여러분 안녕하세요. 벌써 한 달이 지났어요. Recording 한 지가. 여러분들이 꽤 많이 봐주셨더라고요. 저는 그렇게 많이 기대를 안 했었는데 subscriber도 좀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서 빨리 유튜브 영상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. 제가 2월달 FO 비디오를 그 technical problem <laughs> 때문에 빨리 못 올리고 조금 지나서 올려가지고 그닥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거든요. 포스팅이 올라간 지가. 근데 벌써 3월 말이 됐어요. 오늘이 3월 마지막 주 토요일인데 오늘 이제 일을 하러 와서 바리바리 싸들고 분명히 빠진 게 있을 것 같긴 한데 바리바리 싸들고 아무튼 여기 오늘 막 두 가지 마음을 가지고 하나는 빨리 유튜브 비디오를 찍어야지 하는 마음이랑 일을 하고 피곤하니까 집에 갔으면 좋겠다 <laughs> 막 이런 두 가지 마음을 가지고 왔어요. 근데 또 일이 또 금방 끝나는 것 같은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. 정신이 오늘 하나도 없어요. 어제 여행을 갔다가 spring break여가지고 제 아이랑 둘이서 그 롤러코스터 여행을 갔었거든요. 그 자세한 내용은 제가 다음에 또 뜨개질 하면서 수다를 또 장시간 <laughs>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스토리도 많고 또 처음 가본 곳이기도 하고 해서. 그리고 오늘은 제 FO 그리고 제가 지금 뜨고 있는 것들 막 이렇게 해서 먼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은 Love Note라는 스웨터예요. 그래서 fingering weight하고 모헤어하고 합사해서 뜬 건데 Love Note는 왜 이쪽에 이렇게 레이스 패턴이 있는데 저는 그거를 과감하게 skip하고 그냥 밑에까지 안 보이네요. 여기 있죠? 그냥 무늬 없이 떴어요. 이게 Hedgehog Fiber Skinny Single 하고 그 딱 두 개가 있어가지고 그거하고 그 다음에 Knitting for Olive인가? 거기에 모헤어 해가지고 이건 좀 약간 3/4. 근데 막 색깔이 너무 예쁘죠? 막 그렇죠? 저 이거 되게 잘 입어요. 되게 편하고 그리고 그게 아마 10번 바늘로 뜨는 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조금 loose한데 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에요. 이게 yoke 스타일이죠. 색깔이 그냥 solid가 아니라서 그냥 막 아무데나 입어도 그냥 너무 심심하지는 않은 그런 옷이에요. First FO를 보여드릴게요. First FO는 제가 스웨터 뜬 건데 지난번 영상에 아마 없어요. FO 영상엔 없고 제가 이제 뜨개멍 할 때 그게 그때 뜨고 있던 거거든요. 근데 아무튼 이 스웨터가 사건 사고가 되게 많아가지고 거의 다 떴다가 다시 풀고 새로 떴어요. 그래서 거의 뭐 한 달은 걸린 것 같아요. 이거 뜨는데 스웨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거든요. 근데 이 스웨터가 되게 안 자라는 스웨터예요. 4번 바늘로 뜬 거고 그 다음에 뭐 color work이라고 하기도 좀 뭐하죠. 왜냐면은 이 색깔이 Noro, 이게 Noro yarn이거든요. 이게 저절로 변하는 실이라서 이 그냥 베이스 컬러인 약간 gray 색깔 하고 이 changing color 하는 Noro Silk Sock이라는 그 실 가지고 떴고요. 실 쓴 거랑 컬러는 여기 밑에 show note에다가 적어 놓을게요. 자, 제가 조금 일어나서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런 거예요. 너무 예쁘죠? 예, 그래가지고 이 스웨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좀 오래 걸리긴 했는데 그리고 풀로 떠서 시간이 더 오래 걸렸는데 빨리 떠서 입어야지 하는 마음으로 <laughs> 떠가지고 되게 기쁜 마음으로 떴어요. 지금 여기 실 남은 것들이 있는데 이게 베이스 실이에요. 딱 요만큼 남았어요. 그래서 조금만 더 길게 했다가는 이제 모자라게 되는 거죠. 근데 길이가 그닥 길지 않고 그냥 입었을 때 그냥 예뻐요. 이게 Brigg and 뭐였는데 Brigg and Little Sport Weight yarn이고요. 딱 요만큼 남았고요. 이게 약간 gray 색깔인데 single ply인데 굉장히 strong해요. 이 꼬임이 포커스가 안 되겠죠. 근데 굉장히 단단하게 타이트하게 twist가 돼 있어가지고 single ply인데도 이 hedgehog single 이런 건 되게 약하잖아요. 근데 되게 강하고요. 그 다음에 또 Noro Silk Sock, 이것도 sport weight인데 이건 제가 이게 원래 이렇게 그걸 hank라고 하나요? skein 아니고 그냥 바로 빼서 쓸 수 있는 타입인데 이건 제가 그냥 감았어요. 감아서 지금 이런 모양이에요. 케이크 모양이죠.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changing을 해요. 이렇게 색깔이 많이 남았어요. 이게 300 몇 야드짜리였던 것 같은데 두 볼 샀거든요. 이거 두 볼, 이거 두 볼. 근데 얘는 뭐 거의 다 썼고 얘는 많이 남았어요. 한 볼 반 정도 쓴 것 같은데 이걸 뜰 때 왜 저렇게 짤막짤막한 실이 있는가. 이게 팔을 뜰 때 색깔을 너무 다르게 안 하려고 양쪽이 약간은 달라요. 이렇게 접은 상태로 보여드려야 되나? 이게 팔인데 양쪽 팔 그냥 약간 비스무리하게 떨어지죠? 이런 거는 약간 다르잖아요. 여기 색감이. 그쵸? 여기는 핑크핑크고 여기는 약간 red red 하잖아요. 색깔이 좀 다르긴 한데 약간 비슷하게 가려고. 이게 문제가 생겼던 게 뭐냐면 제가 조금 더 큰 사이즈를 떴단 말이에요. 그래서 처음에 썼을 때 팔하고 이 색깔이 달라진 거예요. 그래가지고 고민을 좀 하긴 했는데 아무튼 굉장히 자연스럽죠. 여기 green이 없어요. 팔에. 이게 green쯤에서 이게 separate 됐거든요. 근데 green이 없어요. 그 실을 한번 갈아엎었기 때문에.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. 제가 설명을 잘 못해가지고. 그래서 그게 스웨터 FO고, 요번 제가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던 그 슬리퍼, 이게 그러니까 sock yarn이 되게 많은데 저한테 sock을 뜨고 싶지 않은, 막상 온라인으로 샀는데 색깔이 좀 exciting 하지 않다, exciting 하지 않다 하는 걸로 이제 제가 이거를 뜨리라 하고는 막 gather 해가지고 요것도 떴어요. 이거는 그 Instagram 친구가 저랑 swap할 때 보내줬던 색깔인데 분명히 태그가 어디 있을 건데 어디 있는지 못 찾겠어요. 이거는 single crochet로 뜬 거고요. 이렇게 보여도 신으면 되게 예뻐요. 제가 착샷이 있으면 같이 여기다가 붙여 놓을게요.
그 다음에 요거는 요번에 놀러 가면서 비행기 타고 비행기 안에서 만든, 이건 더블 crochet죠. 이것도 선물 받은 실인데 그냥 싹을 뜨기가 싫었던 <laughs> 그래서 만들었어요. 이거는 사실 이 슬리퍼는 금방 만들거든요. 정말 양말 뜨는 게 왜 양말을 떠야 하나 싶을 정도로 이 crochet 슬리퍼는 정말 금방 뜨는데 실도 거의 비슷하게 뜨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건 더블로 두 겹을 잡아서 하는 거고, 그래도 무게를 달아보면 비슷하더라고요. 싹은 막 이렇게 있잖아요, 발목이. 근데 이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비슷해요. 요번에 그 샬롯까지, 샌프란시스코 airport에서 샬롯까지 가는데 5시간이 좀 넘게 걸리더라고요. 갈 때보다 이제 올 때가 조금 더 걸리긴 한데 그 안에서 다 뜰 수 있었어요. 뭔가 할 게 있어야지. 이런 그 국내에서는 뭐 스크린도 없고 소리는 시끄럽고 아유 정말 엉망진창이었는데, 아무튼 그 얘기는 나중에 또 하도록 할게요. 그래서 슬리퍼 2개 있고, 그 다음에 슬리퍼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친구를 줬어요. 그 사진도 여기 붙일 수 있으면 붙일게요. 아, 그리고 이제 이거는 양말이에요. 양말을 끝냈죠. 이 양말을. 이것도 이제 여행에서 여행 양말이에요. <laughs> 여행 가서 cast on은 미리 해놨었어요, 하나를. 그래서 여기 리빙 정도까지 끝냈었는데 그 amusement park에서 기다리면서 내 양말을 떴어요. 저는 뭐 운전사의 짐꾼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 싫어하거든요. <laughs> 무서워해요. 도대체 탈 이유를 모르겠다. 그래가지고 양말이 한 켤레 완성이 됐죠. 이거는 요실인데, 요실 아직도 이만큼이나 남았어요. 이게 58. 이건 읽을 수가 없고요. 젊은일 텐데, 그쵸? 그리고 색상은 또 여기 있으니까 캡처를 하세요. 이걸 사고 싶으신 분들은. 그래서 이걸 떴고요. 그게 저의 FO예요. 며칠 남지가 않았잖아요, 3월이. 그러니까 또 FO가 있을 것 같진 않아요. 뭐 이걸 또 뜨지 않는 이상은. 그래서 아무튼 뭐 시작한 스웨터가 또 있어요. 제가 올해는 colorwork 스웨터를 많이 뜨겠다, 한 달에 하나 정도는 떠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했는데 패턴을 막 리스트를 쭉 만들어 놨거든요. 근데 저희 샵에 이 실이 들어왔어요. 이 실.
파스쿨리 Tibetan yarn이고요. 이게 70% virgin wool, 30% yak이에요. 이게 지금 black인데 약간 black이 아닌 것처럼 보이네요. 빛 때문에. 새까만 black이에요, 그냥. 이 실을 저 yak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yak이 되게 nice해요. 이게 bouncy하고 plump하고 약간 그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yak을 볼 때 웬만하면 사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게 너무 nice한 거예요. 이게 지금 50g짜리로 팔아요. 가격은 기억이 안 나는데 저기 써 있을 텐데 50g에 137야드, 125mm, 125m. <laughs> 이렇게 metric system을 안 쓰기 때문에 미국은. 자, 그래서 보통 스웨터를 뜨려면은 100g짜리가 15개 정도 필요한데 이건 한 10개 정도 필요하잖아요. 근데 color work을 뜨자 해가지고 choose한 색깔이 요런 색깔이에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아쉽게도 얘네는 gray 계통이 없어요. 이 black 그 다음에 약간 탁한 gray가 있는데 그건 약간 blue빛이 나더라고요. 가지고 아무튼 스웨터를 시작을 했어요. 그게 이거예요. 이거. 색깔이 정확하진 않은데 그래가지고 막 색깔이 막 변하네요. 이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제가 사실은 핑크색으로 그 colorwork 스웨터를 하나를 뜨고 싶었는데 핑크도 참 제각각이라 마음에 드는 핑크가 우리 샵에 있나요? 없는 것 같아. 그걸 또 이제 매칭을 시켜야 되니까 그 weight하고 그걸. 근데 아무튼 이 색이 너무 예뻐서 이게 약간 clay 색깔 비슷하죠. 핑크라고 하기는 좀 어렵고 약간 clay인데 핑크색이 도는. 그래서 이 스웨터를 뜨기 시작했어요. 갑자기 스웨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. 여기 밑에다가 써놓을게요. 그래서 요렇게 생겼고 이 clay 색깔 핑크하고 이렇게 볼 때는 되게 contrast가 있을 것 같잖아요. 근데 별로 없죠. 그리고 이 bright한 핑크 요 색은 저한테 집에 있는 stash로 썼어요. 여기밖에 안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이걸 하양으로 해. 근데 핑크가 나을 것 같은데 저 이거를 두 번 떴어요 지금. 이 색 대신에 다른 색을, 이 핑크 대신에 다른 색을 넣어야지 하고 보니까 이것도 그닥 이렇게 contrast가 안 나타나는데 그 색은 약간 brown 계열 색깔이었거든요. 그건 더 안 나타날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지금 얘네 색깔이 비슷해서 이게 뚜렷이 안 보이잖아요. 이 베이지 색깔이. 그래서 그게 약간 못마땅하여서 그거를 약간 이거를 dark한 색깔로 바꿔야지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그게 마음에 안 들어서 결과적으로 다시 그냥 똑같이 떴어요. 이 스웨터는 여기 부분에 색깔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리고 이 body 색깔이 이 색깔인 거예요. 그러니까 요 색깔이 body 색깔, 왜 입을 막고 얘기를 할까요? <laughs> 요 색깔인 거예요. 근데 그냥 이 색으로 body를 뜰까 지금 그래요. 색깔이 이게 더 정확해요. 이 색깔이. 이건 아니에요. 저절로 막 바뀌네요. 이 색깔이에요. 그래서 그 색으로 지금 그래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얘를 이 색깔로 하는 것보다 그냥 얘 색깔로 body를 하는 게, 실도 이것도 되게 비싼 실인데 실도 지금 만약에 제가 이 색깔로 body를 뜨면 이만큼이 남거든요. 이건 거의 한 벌 가까이 해요. 근데 여기서 조금 모자라더라고요. 요거 밑에 하는데. 그래서 지금 요만큼을 다시 풀고, 요만큼을 다시 풀고, 이 색이 이제 이 색이 되겠죠? 그러니까 contrasting 컬러가 많이 들질 않아요. 이 색은 이미 끝났고요. 이 색은 또 이걸 풀면 더 많이 남겠죠. 근데 뭐 더 보려고요. 그러니까 이거 요 핑크 대신에 이 색을 넣으려고 했던 거예요. 근데 이 색은 이렇게 봤을 때도 구별이 잘 안 가잖아요. 그래서 아닌 것 같아가지고 결과적으로 그래서 시작했어요. 너무 부드럽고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뜨고 나면. 그래서 이게 지금 WIP이고요. Working in Progress. 다음 달에는 이거 끝나 있을 거예요. 이게 실이 막 색깔 choice가 되게 어려웠던 게 색깔이 너무나 다 이쁜데 그걸 다 합칠 순 없잖아요. 예쁜 색이 막 있다고 그걸 다 합친다고 예쁜 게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가지고 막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이게 막 검정색이 될 수도 있었고 body가. 근데 제가 지난번에 뜬 스웨터도 약간 heather black 컬러가 body였거든요. 그래서 black을 avoid 하고 이제 다른 색깔로 뜨자. 근데 지금 생각 중이긴 한데 요 두 개로 뜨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색 color work 비슷하게 이 검정이랑 얘랑 색깔이 좀 잘 안 나오긴 한데 이게 조금 더 이거보다 진한 커피색 같은 거예요. 색깔 이름이 있나 모르겠네요. 번호예요. 112번. 그 다음에 이건 블랙. 이렇게 해서 뜨면 너무 고급스러운 색깔의 옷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거. 그게 저의 FO와 WIP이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요번에 이제 여행을 갔는데 노스 캐롤라이나, 사우스 캐롤라이나, 그리고 그다음 테네시 주 이렇게 세 주를 어떻게 하다 보니까 세 주를 건너 건너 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거기 그 목적지까지의 거리가 4시간 정도의 거리였거든요. 근데 이제 갔다가 테네시 갔다가 돌아올 때 그 중간 정도에 그 yarn shop이라고 하기는 좀 뭐하고 그걸 한번 이렇게 구글링을 해봤었어요. 거기 내가 갈 만한 데가 있을까? 왜냐면 amusement park은 저랑 아무런 상관이 없거든요. 그랬는데 거기에 Echoview Fiber Mill이라는 게 딱 구글에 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희 샵에 그 yarn을 팔거든요. Echoview Fiber Mill이라는 그 브랜드에. 근데 그거는 mill인 거예요. Storefront도 있고. 그래서 yarn shop은 아니에요. 다른 yarn은 carry 안 하고 자기들이 만드는 그 프로세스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브랜드화 해가지고 만드는 곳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정말 제가 여러 번 그 얘기를 했지만 middle of nowhere, 뭐 residential area도 아니고 그 다음에 무슨 도시도 아니고 뭐 이런데 떡하니 그 빌딩 하나만 딱 있어요. 제가 사진을 여기다가 집어넣을게요. 제가 Instagram에 포스팅을 해놓긴 했는데 그래서 그냥 Echoview Fiber Mill이라고 타입하시면 나오고요. 그 실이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저희 가게에서 carry하는 것도 한 두 가지 종류, 세 가지 종류 있다가 하나는 정리를 했고 Bulky Weight Ranger라고 하는 solid 컬러가 있었고요. 가져와 볼게요. Bulky Weight yarn하고 그 다음에 이게 있었거든요. 근데 그건 찾을 수가 없네요. 정리를 했나? Echoview. 이거는 fingering weight이고 3ply merino wool하고 Tencel하고 섞인 건데 100g에 400야드.
요런 거예요. 되게 약간 shining 하면서 tinsel 때문에 뭐 요런 것들. 아무튼 요 브랜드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래 가는 길이고 그게 많이 벗어나지가 않아가지고 그게 한 저희가 이제 노스캐롤라이나랑 그 테네시까지가 테네시의 그 도시까지가 4시간이 걸리는데 그게 한 2시간 정도 거리에 있고 또 거기서 거기 가는 데는 2시간 한 15분 정도 driving이라서 바로 거기여서 안 갈 수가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가서 쇼핑을 했죠. 가서 이제 제 생각에는 그 웹사이트가 있거든요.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사실은 뭐 150불 이상이면 free shipping이에요. 그래서 거기서 제가 보고 싶은 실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게 이제 무게가 나가거나 아무튼 부피가 나가면 저희가 짐을 가볍게 가져갔기 때문에 못 가져올 것이다. 그래서 그러면 온라인으로 주문을 하면 되겠지 했는데 생각보다 그 실이 50g짜리여가지고 제가 8개를 살 생각이었거든요. 근데 웹사이트에 색깔이 딱 3가지가 있는데 색깔을 봤으면 싶었었어요. 그래서 아무튼 가서 이 백 여기에 Echoview Fiber Mill이라고 뒤에 써져 있고요. 이런 토트백에 요 실인 거예요. Bunny Parka 해가지고 2ply DK weight 50% 울, 메리노 울, 30% 앙고라, 그 다음에 20% 알파카. 그래가지고 하양하양이랑 그다음에 약간 이런 베이지색 나는 거랑 회색이랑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하양하양을 살까 이 색을 할까 하다가 이 색이 더 이쁘지 않을까 해가지고 요거를 8개를 샀어요. 이게 너무 조그매가지고 다 들어가더라고요. 8개가. 가방이 막 꽉꽉 채워져서 그거 가져간 게 아니라 가지고 그 정도 넣을 수 있겠다. 아무것도 산 게 없어요. 그리고 요건 이제 drawstring bag인데 이것도 그냥 조그만한 bag이죠. 이것도 묻었네. 여기에다가 여기 실이 다 들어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산 거는 또 하나 뭐 빼먹고 안 산 게 있긴 한데 돌아다니다가 이거는 보풀 제거하는 거예요. 이게 sweater stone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써있죠. The sweater stone. 열어보진 않았는데 약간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요.
그래서 그냥 한번 써볼까 하고 이게 얼마 안 했던 것 같아요. 한 8불 했나? 그래서 그렇게 사가지고 왔고, acquisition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온라인으로 주문한 것도 있고 있는데, 그거는 이제 안 가지고 왔고, 또 이제 다음에 할 때 보여드릴, 다음에 곧 뜰 것 같으니까, 그 Stitches West 갔을 때 샀던 그 레몬 키드 핑크한 그 색깔 기억나시나 모르겠네요. 그 부스에 온라인에서 산 건데, 그것도 그 색깔을 exactly 살려고 하니까 되게 아무튼 stock이 없고 막 이렇게 뭐 해서 복잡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를 사고 막 또 없는 거는 그 Ravelry에서 destash 하고 막 이래가지고 스웨터 kit을 지금 만들어놔서 스웨터를 바로 뜨면 돼요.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언젠가 보여드릴 날이 있겠죠. 그래서 오늘은 이게 단 것 같으네요. 좀 짧긴 한데 그만큼 제가 스웨터를 너무 오래 잡고 있다 보니까 뜬 게 별로 없어서 많이 보여드릴 게 없고, 그 다음에 지난번에는 Stitches West 갔다 온 거 haul도 보여드리고 해서 영상이 되게 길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번에 또 다른 컨텐츠로 뭐 스웨터 뜨고 있는 거, 뭐 완성하고 있는 거 하면서 수다도 떨면서 또 그렇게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릴게요. 곧. 네. 와주셔서 감사하고 너무 반갑고, 아무튼 코멘트도 남겨주시고, 아니, 너무 신기하네요. 영상 2개 올렸을 뿐인데 그래도 subscriber가 생겼다는 게, 제 지금 영어로 된 유튜브 채널은 이거보다 영상이 더 많거든요. 근데 잘 안 돼요. 원인 잘 안 되니까 왜 하고 싶은 마음도 자꾸 없어지는 거 있잖아요. 그래도 노력을 해봐야겠죠? 네, 아무튼 이제 따뜻한 봄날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은데, 아무튼 건강하시고 또 열심히 뜨게 하시고 다음에 만나요. 안녕.
So cool.